실제로 이제 뭐 앞에서 봤던 국내 사례뿐만 아니라 제가 몇 군데 적어놨었던 이게 이제 뿔뿌리자치연구소 이음의 참여예산 연구팀에서 그 갔었던 이제 뭐 브라질이라든가 유럽의 독일이라든가 스페인이라든가 그쪽에서 만났던 단체장들 이렇게 인터뷰했을 때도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것은 이것은 단체장의 권한들을 권력을 주민들한테 돌려주는 거다. 그래서 그 부분에 관련된 확고한 이제 좀 그 철학이라고 그럴까요? 원칙들이 참여예산 전체의 과정 속에서 이게 좀 녹아들어가는 것이 대단히 좀 중요한데 지금 그런 점에서 보면은 그 많이 좀 부족하더라 이런 거죠. 부족하더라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러니까 이게 법이 됐으니까 그냥 하지, 법이 됐으니까 그냥 하지, 그러한 참여예산의 기본적인 철학, 그 원칙, 그 부분과 관련해서 저희가 이제 많이 좀 부족한 이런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공통적으로 참여예산이 잘 되고 있었던 지역에서 갖고 있는 부분들은 크게 보면은 저희들이 그 공통적으로 느꼈던 건 세 가지 원칙이 잘 그 작동이 될 때, 관철이 될 때 참여예산이 잘 되더라는 거죠. 하나는 이제 그 개방성이었습니다. 개방성. 그러니까 개방성이라고 하는 거는 말 그대로 참여에는 제한이 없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누구든지 그 참여가 있어야죠. 가능한 구조로 기본적으로는 이제 좀 설계가 돼야 된다라는 게 이제 개방성에 대한 문제인데, 그러니까 흔히 이제 그거는 조례로 할 때 주민을 어떻게 규정할 거냐, 뭐 이런 것과도 대단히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보통은 우리가 이제 지역 주민 그러면 뭐라 그러죠? 십구 세 이상의 투표권을 가진 사람들, 혹은 이제 조금 더 저기를 하면 그 지역에서 일하고 있는 뭐 기업체나 비영리 단체의 임원, 이런 정도로 이제 규정을 하고 있거든요. 그거 외에 많은 사람들이 있죠. 많은 사람들, 그 청소년이라든가, 그 다음에 뭐, 그 저희가 그 스페인에서 갔을 땐 어린이 이렇게 아이들, 초등학생 우리로 치면 대상으로 해서 참여예산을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친구들도 이렇게 해서 그 친구들의 의견을 들어서 그 예산을 편성하는 거죠. 이런 식으로 그것이 어떤 그 세대라든가 나이, 계층, 뭐 이런 것에 고려 없이 누구나 참여를 원하는 사람들은 참여가 가능한 것으로 참여예산이 설계되어야 된다. 이게 이제 개방성의 문제고, 두 번째는 결정 권한의 문제입니다. 이것이 그러니까 그 하나의 결정 권한이 주어지지 않으면 어떻겠습니까? 이게 여타의 다른 그 위원회들과 마찬가지로 자문하고 의견을 개진하는 그러니까 집행부에서 예산 요구서를 부서별로 만들어 오면 그것에 대해서 설명 듣고 아, 잘 된 것 같다? 아니면 뭐 이렇게 코멘트하는 정도의 이러한 것으로서는 참여예산이 작동될 수 없다라는 거죠. 그게 아니라 적절하게 권한들이 주어져야 그것이 이제 가능한 부분인데, 그런 측면에서 수원하고 부천 같은 경우에는 그런 권한들을 주니까 이게 확실히 달라지더라고요, 분위기가. 어떤 거였냐면 그 동별로 있는 주민 그 수건 사업비 있지 않습니까? 이 풀별로 이제 작게는 뭐 한 오천만 원에서 많은 데는 뭐 일억이 넘어가게 이렇게 동별 민원들을 해소용으로 그 풀로 이렇게 잡아놓은 동별 수건 사업비 자체를 지역위원들이 아예 결정하도록 해버렸어요. 그게 이제 부천시하고 수원시가 그렇게 하고 있는데, 그렇게 될 경우에는 그것을 자신들이 결정해야 된다는 권한들과 책임들이 분명히 주어지는 거잖아요. 그랬을 때 이 참여에 대한 태도라든가 내용들은 많이 달라지더라는 거죠. 그런 측면에서 적절하게 우선순위를 결정하든가 이러한 권한들이 그 참여예산에 대해 정확히 주어져야 된다. 그것이 이제 대단히 참여예산을 설계하고 진행하는 데 중요한 거다. 이런 거였고요. 세 번째가 그 뭡니까? 투명성, 공개성이었습니다. 그리고 그 전 과정이 좀 이게 다 공유돼야 된다는 거죠. 참여하든 참여하지 않는 모든 시민들한테 좀 공유되고 그렇게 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라는 거였습니다. 왜 그러냐면 그러면 우리가 어떠한 기준에 따라서 이게 참여예산의 우선순위를 정하고 결정할 것인가, 이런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뭐 가장 기본적인 건 토론에서 합의하는 거거든요. 토론에서 합의하는 건데, 그런 토론의 과정들이 대단히 공개적인 방식으로 진행이 될 때 어떻습니까? 이게 사적 이, 이해관계들이 개입될 수 있는 소지들을 차단하고 대단히 공익적인 차원에서 전체 시민들의 이익을 위해서 토론이 되더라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그 전체의 과정들이 기록으로 남아지고 또 공유되어지고 하는 이러한 공개성들이 참여예산을 설계하는데 대단히 중요하더라라는 것이고요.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지금 현재 설계되어지고 있는 그 참여예산 혹은 진행되고 있는 참여예산 부분들은 그 상대적으로 많이 좀 부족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제 제가 먼저 전국 의무시행, 이게 이제 약인가 독인가 뭐 이렇게 말씀드렸던 거는 그런 측면에서 한편에서는 철학의 문제, 이것이 진짜 주민들이 직접 참여하고 민주주의 훈련의 장이라고 공론의 장으로서 작동될 수 있도록 하는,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러한 권한을 부여하는 이러한 이제 확고한 그 자치에 대한 철학 혹은 이제 참여민주주의에 대한 철학이 일관되게 관철되고 있느냐, 이런 측면에서 그러한 것이 없이 이제 법이 만들어지니까 이렇게 되는 이런 문제에서 상당히 어렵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참여예산이 기본적으로 가져야 될 세 개의 원칙들에 비춰봐서라도 대단히 그 부족하더라, 이런 것이 이제 지금의 좀 상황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참여예산의 운영 그 형식, 체계와 관련해서 십칠 쪽에 있는 것과 관련해서 앞에서 말씀을 드렸지만은 다시 한번 이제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거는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런 세 개의 원칙 중에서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하나는 그 각각의 단위의 역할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지역회의 같은 경우에는 그 세 가지 원칙으로 봤을 때 가장 이제 지역회의의 관점은 뭐겠습니까? 이 개방성을 담보하는 데 있어서는 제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지역회의의 역할인 것 같습니다. 동별로. 그것이 뭐 열 명으로 꾸려졌던, 뭐 스무 명으로 꾸려졌던, 아니면 부천과 같이 백 명 단위로 꾸려졌던 그 역할이 참여하는 사람 백 명 혹은 열 명의 의견을 수렴하는 구조가 회의 구조가 아니라 그 사람들이 그 동네에 있어서 그 열 명에서 백 명의 지역위원들이 그 지역 주민들의 의견들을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수렴할 것인가, 이런 거죠. 그래서 지금 부천에서 이제 고민했던 거는 이게 스티커 들고 나가겠다. 저희가 이제 시민단체들이 이렇게 많이 캠페인하고 할 때 하는 게 그런 거잖아요. 스티커로 이렇게 어떤 예산 뭐 우선순위를 좀 정하게 한다거나 이러한 방식으로 하는 거, 혹은 이제 마을 만들기에서 많이 했던 방법이 동네 한 바퀴 도는 프로그램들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그 위원들이 조를 짜서 동네 지도 갖다 놓고 이렇게 몇 명씩 돌아다니는 거죠. 그래서 동네에 있어서의 문제점들이라든가 주민들의 요구를 듣는 뭐 이런 프로그램들을 몇 개 그 부천의 시민단체들이 좀 기획을 해서 해보겠다라는 거예요. 전 그게 대단히 중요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게 지역회의는 회의로서 작동하는 구조가 아니라 실제적으로 동단위의 의견들을 어떻게 수렴할 것인가가 대단히 중요한 그 역할이고, 그 속에 있어서는 우리 참여예산의 원칙으로 보면 개방성이 가장 관철되는 단위가 이 지역회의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. 이제 그런 측면에서 이제 몇몇 지역에서는 우려스러운 것이 이게 이제 저희가 이제 속된 말로 하는 또 이게 완장 채워주는 역할. 그래서 갑자기 이게 뭐 동네 주민들이 위원이 되고, 아, 회의에 한번 나가고 내가 위원으로서의 이런 역할로 비춰지는 경우가 적지 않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제 그랬을 때 또 나타나는 문제가 이게 규모도 비슷하거든요. 동별로 있는 그런 주민자치위원회하고 이게 참여예산 지역위원회 위원들하고 어떤 차별성이 있는 거냐.
이게 동네 주민자치위원들이 대단히 견제하더라고요. 아, 그 정도 규모로 해서 우리가 하면 그냥 우리가 하면 되지. 그걸 왜 굳이 또 그 참여예산 지역위원회를 꾸리냐. 규모도 비슷한데 보통 뭐 열다섯 명에서 스무 명 이러면 주민자치위원들이 이십오 명 이내로 꾸리도록 되어 있어서 보통 이십 명 내외 정도거든요. 규모가. 규모도 비슷하지 의견 수렴하고 하는 거는 우리 주민자치위원들의 역할인데 그걸 왜 별도로 해서 이렇게 하느냐라는 또 묘한 그 경쟁 의식도 생기는 것이 지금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더욱더 그 참여예산위원들의 역할이 그 개방성이 관철돼서 동네 의견들을 수렴하는 그것으로 이제 좀 설계되는 게 필요하다라는 거고요. 시민위원회는 이렇게 이제 동별로 혹은 이제 인터넷이나 다양한 방식, 뭐 거리에서 의견을 수렴해도 좋고요. 지역별로 수렴된 의견들에 대한 최종적인 뭡니까? 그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이 이제 시민위원회의 그죠, 저기죠, 권한이죠. 그래서 이 부분과 관련해서 아까 세 가지 원칙 중에서 보면은 적절하게 권한이 주어지는 것. 이것이 이제 대단히 참여예산을 작동하는데 그 권한의 부여라는 측면에서는 시민위원회가 대단히 중요한 그 권한이 적절하게 부여되는, 관철되는 이런 구조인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이제 대부분의 지역의 시민위원회가 지금 가동이 되는 것을 보면은 그런 측면에서 많이 좀 부족한 그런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몇몇 지역에서는 그것에 대해서 그 의견을 그 뭡니까 물을 수 있도록 하고, 그다음 우선순위를 정하도록 하고, 그다음에 그 민간협의회 혹은 조정위원회에서 거쳐진 것에 다시 최종적으로 뭡니까 시민위원회에서 다시 되돌려와서 시민위원회 전체 회의, 즉 총회에서 그것을 최종적으로 확정하도록 이렇게 이제 조례가 설계되어 있는 몇몇 지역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제 그러한 부분과 관련해서 아무튼 시민위원회는 이 권한이 적절하게 부여되는 이러한 것이 이제 관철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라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이게 이제 이게 처음에 좀 나중에 이제 다음에 이제 말씀하신 우리 김태근 국장님 이제 처음에 이제 울산 동구에서 참여예산을 설계하고 하면서 보통 이 그림으로 참여예산을 설계를 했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는 이게 이제 다들 대동소이하게 연구회, 이런 시민위원회, 지역회 이런 구조로 가는 것 같아요. 근데 거기에서 제일 안 맞는 것이 제가 볼 때는 이게 그 연구회의 기능하고 이 명칭하고는 좀 안 맞는 것 같다 이런 생각들을 저희가 요즘 참여예산을 진행되는 걸 보면서는 느끼고 있습니다. 그게 왜 그러냐면 연구회 그러니까 이게 뭐 전문가들, 흔히 이제 뭐 선생님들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뭐 공무원들 이러한 부분들이 같이 참여해서 뭔가를 이렇게 연구하는 기능으로 이렇게 좀 되는 경향들이 있더라고요. 근데 이제 연구 자문하는 그런 거보다는 저희가 생각할 때는 이 참여예산 전체의 기능들을 뭡니까 모니터하고 실제적으로 개선 방안들을 평가하고 개선 방안들을 만들어내고 또 만들어진 개선 방안들이 다음에 운영될 때 실행될수록 하는 이러한 측면에서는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뭐 추진단이라든가 실제 참여예산을 이렇게 실행시키는 이런 것으로서 이제 좀 더 작동해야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그런 측면에서도 좀 그 지금의 연구회들이 부족한 측면이 있다. 그러니까 연구 기능으로 이렇게 조금 이게 위치 위상이 지어지다 보니까 초기에는 참여예산 조례를 만들고 또 뭡니까? 저기 할 때는 저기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설계하고 이럴 때는 역할들이 있는데 해가 갈수록 참여예산이 돌아가면서부터는 점점 역할이 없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과 관련해서 저희가 그 할 필요가 있겠다 이런 거고요. 그래서 뭐 그 뒤에 이제 지역회라든가 민간의 연구에 관련해서는 그 정도가 우리가 좀, 어, 다 이런 거고요.